Day in, day out, it's the same road we're walking down. Same town, same town. 'Cause we've been told that's the way our world goes round. Walking on the grounds we've always known, stepping on the footprints in the snow. But when it melts, the other ways will show.
여기가 해발 1750m 좀 됩니다.
We're gonna make the footsteps on our own. That life can wait
여기는 햇빛이 보이죠? 빛이 보이죠?
just for a while.
근데 지금 여기는 구름속입니다.
That life can wait. So take that aside and just go on.
어찌 보면 안개라고 할 수 있고, 그런데 실제로는 구름입니다. 지금 왼쪽 무릎이 통증이 조금 있는데, 지금 거의 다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마음은 놓이긴 하지만 내려갈 때가 문제입니다. 저쪽에 표지판이 있네요. 아닙니다. 여기가 지금 1800 아니네요. 1629m. 예. 오, 다 어디 갔지? 관세음보살! 자, 지금 여기 1700m 다 와갑니다. 지금 안개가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안개가 아니고 구름이죠. 지금 구름이 좀 걷히고 지금 뷰가 상당히 좋아가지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장터목 대피소까지 한 500m 밖에 안 남았어요. 거기서 천왕봉까지는 2km 남은 듯 합니다. 지금 매우 힘들어요. 왼쪽 무릎이 조금 시리네요. 그래서 선두 먼저 보내고요. 제가 뒤에서 그냥 제 스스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무사히 내려가서 다리가 좀 덜 아프고 빨리 통증이 좀 사라졌으면 좋겠네요.
천왕봉까지 2.1km 남았습니다. 못 올라가겠어요. 장터목 대피소까지 0.4km인데 0.8km부터 언제 오나 언제 오나 해가 왔는데 지금 이제 반틈 왔습니다. 잘못 온 것 같아요. 천왕봉. 내려갈 수도 없고, 한번 참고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포기할 뻔했습니다. 지금 해발 1710m라고 나와 있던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래가지고 해발이 높았다가 낮아졌다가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은 천왕봉 2km 및 장터목 대피소라고 지금 가고 있어요. 오씨. 여기에는 먹을 것도 팔고요. 물도 있답니다. 그리고 대피소만큼 겨울이나 여름에 장마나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잘 수 있는 곳이죠. 예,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 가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지금 다 밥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구름도 여기는 지금 좀 걷어졌습니다. 여기가 장터목 대피소. 여기 보이는 거 이거는 헬기로 식수를 배달하는 것 같아요. 저기 보면 라면도 먹는 것 같고, 우리 동료들은 어디 있지? Oh my god, 동료가 없나?
저기 있습니다. 야! 야? 물 어디인데요? 10m. 예. 누구? 우팽이 그래갖고. 지금 천왕봉까지 한 1km 남았는 것 같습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 앉지도 못하고 동료들이 먼저 가는 바람에 저도 먼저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점심도 못 먹었어요. 저게 지금 구름 사이에 천왕봉이 보입니다. 마치 하늘의 신전인 듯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지금 구름에 다시 가려졌어요. 내가 저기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보이나요? 구름 사이에. 자, 저기입니다. 보이죠? 천왕봉. 지금 천왕봉까지 800m 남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지금 보이는 view가 동화 속 나라의 입구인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 자, 여기가 지나면은 야, 천왕봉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 자, 좌측에는 구름이 없고 우측에는 구름이 있습니다. 지금 천왕봉까지 500m 남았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계란 먹습니다. 예.
아, 지리산 천왕봉 마지막 입구입니다. 야! 아, 정말 힘들었어요. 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10번도 넘게, 아, 포기하려고 했다가, 내 생에 이제 더 이상 안 오를 것 같아가지고 끝까지 참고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헬기가 착륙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아, 저기 우리 동료들도 보이고, 아, 사람들도 많이 보입니다. 아, 네, 진짜 한 10번도 넘게 포기할 뻔했는데. <laughs> 아, 예, 내가 진짜, 아, 집안에 최초로 천왕봉을 왔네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관세음보살. 예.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다리 절단 날 뻔했습니다. 예. 집안 최초로. 야. 자, 여기입니다.
너튜브 축하해.
아, 예, 여기 천왕봉.
올라가. 천왕봉은 저 뒤쪽에 있대.
<laughs> 아, 뒤쪽에 있어요. 아이, 보자. 아, 씨. 아, 뒤쪽에. 드디어 왔네. 여기는 대한민국, 여기 천왕봉입니다. 예.
먹어.
아, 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아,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관세음보살. 아. 예! 천왕봉! 아, 네, 진짜 여기까지 오려고. 진짜 관세음보살이네. 자, 형님, 여기 좀 들어주십시오. 누구? 여기 좀 들어주십시오. 내가 영상 찍고 있는데. 이거 그대로 버튼 누르지 말고, 여기 좀 들고 가지고 내 비춰주면 됩니다. 예. 요것을 들고, 가에 테두리 들고, 예, 내 비춰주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영상 찍고 있어요. 자, 아이고, 아이고, 지리산 천왕봉. 감사합니다. 아, 보이나? 안 보이나? 자, 보입니까?
조금 기다려봐요.
찍고 있어요. 됐어요. 오케이. 아, 고생했습니다.
아니, 지금 이게 지금 찍히고 있는 거지?
예, 보자.
계속 그래.
오케이.
조금 기다려봐요.
찍고 있어요.